With you, I can't be sad.
안녕하세요. 사진학개론 김경만입니다. 루미나 포가 드디어 사 점 삼으로 업그레이드를 발표했습니다. 어, 우선 제일 불만이었던 거, 많은 분들이 굉장히 불만스러웠던 게 바로 속도 문제였죠. 속도. 그 다음에 look 적용이 바로바로 안 된다. 자, 제가 사하고 같이 비교하면서 두 개를 다 열어놨어요. 사 점 이는 지금 여기 올려도 look을 미리 볼 수가 없었어요. 사 점 삼에는 지금 이게 요 정도 속도로 미리 보기가 가능해졌어요. 어떤 거를 선택할지 미리 보고 할 수가 있네요. 자, 이 Teal Orange 새로운 버전 수강 신청해 주신 분들한테는 이미 나눠드렸어요. 이게 루미나 포의 가장 큰 장점이죠. Layer가 된다는 거. Add New Adjustment Layer를 하고 이 위에다가 또 이걸 적용해요. 굉장히 많이 적용을 할 수 있죠. 원래 것도 바꿀 수 있고 또 layer를 만들어서 재미난 거 있더라고요. 그 Expired, 이게 무료예요. 제가 다른 look은 쓸데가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거는 쓸데가 있는데 무료로 들어있어요. 이거 굉장히 신기해요. 이걸 왜 무료로 주는지. 이거 강추해요. 자, 지금 속도 보시면은 대충 이 정도 나오죠. 어디서 봤냐 하면 여기 Get More Luminar Looks라고 있거든요. 여기 look들이 있는데 사는 거 말고요. 프리미엄 buy 하는 거 말고요. 이렇게 free가 있어요. Free도 찾아보면 몇 개가 있어요. 이런 free들이. 근데 그 중에 요거 Expired Looks, 요 강추예요. Free예요. 이렇게 유효기간 지난 필름 느낌. 그 다음에 제가 나눠드린 거를 어떻게 넣는지 모르겠다는 분들 계신데 여기서 Use Luminar Look 있잖아요. 여기서 오른쪽 클릭해가지고 오른쪽 클릭하면 Show in Finder라고 있어요. 그럼 여기다 넣으면 돼요. 여기다가 받으신 걸 넣으면 얘가 자동으로 일로 들어가요. 자, 만능 look을 넣고 여기다가 LUT, LUT만 가지고선 결정하시면 돼요. 그래서 만능이에요. 이게 이름이. 자, 요거 열어가지고 얘가 열리는 시간을 보시면 여기 processing 이거 빨라진 것 같죠? 넣고 이건 뭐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올려놓으면 미리 보기를 할 수 있다. 요게 달라진 점이네요.
넣고 요렇게. 이전에는 edit에서도 뭐 하나 바꾸려면 적용되는데 굉장히 시간이 걸렸었는데, 자, 여긴 편집 없이 실시간으로 white balance 이 정도, white balance. 이전에는 어땠을까요? 이전에는 white balance 어, 확실히 이전보다는 좀 빨라진 것 같네요. 하이라이트 오래 걸렸죠? 사 점 삼은 하이라이트 어, 좀 빨라졌네요. 하이라이트도 빨라졌고, shadow 실시간입니다. 실시간으로 이 정도 되네요. 이렇게 바꾸면서 컴퓨터 사양이 그 느렸던 것들, 사양이 안 좋은 것들도 이용하는데 좋아졌다고 제작사 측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불러오고 나서 넣었을 때 아직도 느리네요. 이제 불러왔네요. 올렸을 때 바로 볼 수가 있죠. Temperature 이 정도, 이 정도 속도. Structure 같은 것도 음, 확인하면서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네요. 요거 누르셔서 서치 해놓고 디엔지 파일 천구백이십 개 있고 February, February로 검색이 되고 검색 기능이 들어갔고요. 카메라 모델명으로 검색하고 이런 것들은 안 되고요. 구글처럼 뭐 강아지 검색, 얼굴 검색 이런 거 안 되네요. 일단 뭐 생겼다는 거 정도. 자, 비더블유, 비더블유, 비더블유에서 색상, 필터, luminance. 어, 그 다음에 오백 피엑스 바로 보내기가 돼요. 이거 여기 내보내기에 오백 피엑스가 추가됐어요. 그래서 로그인하면 바로 보낼 수가 있어요. Description 이 내용들도 넣을 수 있고 키워드, 엔에스에프더블유까지 여기서 다 지정해서 바로 올릴 수 있다. 카테고리까지. 그러니까 사진 판매하는 분들 보내기가 되게 편해졌죠.
음, 자, 가져오기. 내 하늘 가져오기. Load custom sky. 이 sky를 가져와요. 이게 좀 저장이 됐으면 좋겠는데, 한번 가져온 거는 저장이 됐으면 좋겠는데, 어? Custom. 아, 되겠네요. 뭔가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자, California sunset을 custom에다 넣고 복사했어요. Morning freshness도 custom sky에다 넣고, Enhancing twilight도 여기다가 넣고, 그 다음에는 얘가 헐, 되네. 아, 이게 업데이트 됐군요. 폴더 가서 선택 안 해도 갤럭시는 아, 되네요. 그 다음에 카메라 지원이 좀 많아졌어요. 카메라들이 추가 지원되고요. 이게 카메라가 되면 뭐가 좋냐 하면, 여기 보시면 어, RAW 파일만 돼요. 제이피지는 안 되고 프로필이 있죠. 여기 프로필에서 카메라에서 찍었던 거 설정을 바꿀 수 있어요. 카메라에 있는 걸 그대로. 아, 그 다음에 요거 자르기가 전에는 여기에 이렇게 나와서 불편했었는데 지금 일로 들어갔어요. 그래서 아예 캔버스가 열려요. 캔버스가 열리고 오리지널인지, 그리고 한국어도 많이 업데이트 됐다 그러는데 여기 보면 free 있는데 이게 한국어로 무료라고 돼 있더라고요. 이 사람들 이거 free 바꿔주세요. 무료 아니에요. 이거는 자유로 해놓고 여기서 crop하고 돌리는 것도 여기서 이렇게 돌리고, 아, 그럼 여기도 있네요. Show Custom Sky Object 여기도 있네요. 이걸 눌러서 여기다가 자기 거를 뭐든지 넣어 놓으면 다음부터는 바로 여기다가 띄울 수 있네요. Space Shuttle 새로 들어간 거. <laughs> Space Shuttle. <laughs> LUT도 될까요, 그럼? 아, LUT은 안 되네요. 아, 이거, 이거 제가 많이 쓰는 건데 제일 많이 쓰는 게 아직 안 됐네. 아, LUT도 됐으면 좋겠는데 LUT은 할 때마다 불러와야 되네요. 아쉬워요. 속도가 지금 어마어마하게 업데이트 됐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네요. Image processing 이 정도. 어마어마하게 좋아진 건 아니다. 하지만 개선이 됐다. 이 정도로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스크가, 자, 전에는 masking을 할 때 edit mask brush에서 이렇게 칠했을 때 이게 안 보였어요. 칠하고 나서 이걸로 봤어야 되죠. 근데 새로 바뀐 거는 이렇게 칠할 때 보여요.
이렇게 이전에 칠한 것도 보여요. 아무튼 지금 속도면이나 여러 면에서 개선이 되고 있고 아직 완벽하게 만족스럽다라고 표현하기는 힘들지만 피드백을 받아서 개선한 노력이 보이네요. 업데이트는 무료고 하는 방법은 Check for Update. 윈도우 같은 경우는 도움말에서 업데이트 확인을 하시면 되고요. 지금까지 루미나 사 점 삼 첫 리뷰였습니다. 조금 더 빨리 업데이트되는 루미나를 기대하겠습니다.
With you, I'm in heaven. When you kiss me, I turn to a star. And nothing can break us.